반드시 회향하라. 그러면 업이 녹을 것이다. 그대여, 지금 회향하십시오. 복을 짓고 그 복을 남에게 돌리십시오. 그 순간 쌓인 업은 서서히 녹아내릴 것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공덕을 쌓고 그것을 회향하는 자는 복이 열매되어 다시 그에게 돌아온다. 회향은 내려놓음이요, 비움이며 자비입니다. 그대가 자식의 이름으로 회향할 때 그 자식의 업도 가벼워집니다. 그대가 세상을 위해 회향할 때 그대의 삶에도 복이 흐릅니다. 복은 쌓는 것이 아니라 흐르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. 반드시 회향하십시오. 그러면 업이, 고통이, 괴로움이 조용히 녹아내릴 것입니다. 관세음보살.